어, 십일 번 직원, 급여 제공 직원은 위생적인 복장을 착용합니다. 점수 이 점인데요. 여러분들 이게 위생적인 복장이기 때문에 유니폼이나 앞치마를 착용하긴 하는데 유니폼 앞치마가 단 한 장이어서는 이게 위생적인 복장이 되기가 사실 힘들어요. 왜냐면 어, 매일매일 일을 하는데 뭐 하다가 옷에 묻을 수도 있고 더러워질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보통 여벌의, 어, 유니폼이나 앞치마를 그 사주시는 걸, 어, 추천합니다. 아니면 뭐, 뭐 실제로 본인이 쓰시는 것도 있을 수 있는데요. 어, 가장 큰 문제점은 무엇이냐면, 어, 유니폼 앞치마 등을 착용을 하긴 하는데 선생님들이 A라고 하는 기관과 B라고 하는, 어, 기관을 동시에 일하시는 경우도 있어요. 어, 많으시죠? 예, 그러니까, 어, A센터, 그러니까 굿케어 센터와, 어, B센터, 뭐 굿데이케어 센터 이렇게 두 군데를 예를 들어서, 어, 업무를 하시는 선생님들이 점수가 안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기가 막히게 그런 곳들을 찾아가겠죠. 예? 아니 우리 그 평가관이 기가 막히게 그런 선생님들을 찾아서 찾아가겠죠. 네, 저라면 그렇게 찾아갈 것 같아요. 그죠? 예. 그러면 그렇게 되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이 선생님은 소속감이 있는 선생님이라고 하면 사실 상관이 없는데 소속감이 없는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어, 이게 어쩔 수 없어서 그럴 수도 있어요. 어, 내 앞치마 중에 깨끗한 옷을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 교육이 안 돼 있는 그 분들을 딱 가보면, 어, A 센터의 어르신을 돌보고 있는데 B 센터 유니폼이나 앞치마를 입고 있습니다. 어르신은 그런 거 중요하지 않아요. 일단 우리 센터가 무슨 센터인지 어떤 센터인지 그걸 외우고 있는 분들이 많지 않아요. 근데 평가관이 봤을 땐 아니 갔는데 이상하게 그 A센터 평가를 갔는데 B센터 이름이 돼 있어서 여기 내가 A센터 평가하러 온 건지 B센터 평가하러 온 건지 이런 내용, 이런 부분들이 좀 헷갈리거든요. 그래서, 어, 일 번, 이 번에 있는 해당 기관의 명칭이 들어있는 앞치마를 하라고 하는 이 부분을 아주 강하게 강조하셔야 됩니다. 아주 강하게. 우리 어르신 돌보실 때는 꼭 우리 거 하세요. 대신에 어쩔 수 없이 이, 이 선생님 깨끗한 옷을 입기 위해서 다른 센터의 옷을 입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벌의 유니폼이나 앞치마를 꼭 준비하셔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야지 내가 계속해서 깨끗한 옷을 갈아입어가면서 위생적인 복장을 착용할 수가 있으니까요. 아시겠죠? 그리고 이때 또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이 탈부착식 명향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 핀으로 이렇게 꽂아가지고 이렇게 명찰이 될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걸 만지고 빼고 하다 보면 소속자 다치게 할 수가 있으니까 아예 오버로크라고 이렇게 실제 이제 표시가 돼 있는 오버로크가 돼 있는 그런 내용으로, 그리고 앞치마 같은 경우에는 그냥 기관 이름만 돼 있어도, 어, 인정을 하니까요. 그렇게 해서, 어, 두 벌 이상의, 어, 앞치마나 유니폼을 해주시고 계속 강조해 주셔야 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복장 상태가 위생적이어야 돼요. 그 옷 자체가 깨끗해야지만 사실 되고요. 어, 여러분들 주간보호 같이 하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주간보호 요양원 같은 경우에는 손에 위생장갑까지 다 껴서 원래 식사 제공하잖아요. 어르신들한테 식사 제공할 때도 사실 어, 집에서 한다 하더라도 사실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서로 감염관리나 이런 부분들. 어르신들이 특히 감염에 취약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시고, 식사 제공 중이라고 하면 꼭 손 씻고서 제공하게끔 그렇게 교육을, 위생교육을 시켜주십시오. 그러면 여러분들이 교육을, 이런 교육을 더 많이 하면 할수록 선생님들은 좀 더 전문화가 되고요. 전문적인 요양보호사가 됩니다. 한 예를 말씀드려보면요. 이 위생 쪽 관련해가지고 기가 막힌 분들이 있어요. 우리나라도 물론 그렇게 잘하시는 분들이 계시겠지만 그 일본 같은 경우 이런 걸 막 특화를 해놨습니다. 아주 그냥 깨알 같은 거를. 그래서 음, 청소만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 식사만 제공하시는 분들, 이런 전문적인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점점 많아지는 세상이 올 겁니다. 여러분들이 계속 이런 부분들을 교육을 해주신다면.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같은 경우에는 경쟁 시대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우리 어, 선생님이 잘하시고 전문적으로 하시는 게, 위생적으로 하시는 게 어느 센터에 더 많은 어르신이 갈지에 대한 향방을 어, 그 만들 걸을 수 있는, 다룰 수 있는 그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교육하십시오. 아주 내 마음속에 이 강한 이 집념을 가지고 교육을 하셨으면 좋겠다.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